요한복음 7장 8장 중심, 요절 중심으로, 핵심 구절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게 합니다. 요한복음 7장은 예수님께서 초막절, 유대인의 3대 명절 중에 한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람들을 만나셔가지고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있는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이는 믿는 사람들이 받을 성령을 가르쳐 말씀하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얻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제자들에게 오지 않았다. 아직 안 왔었다. 이런 요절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이 세상 살아가면서 목마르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인간적인, 세상적인 갈등, 갈증 이런 게 풀리지 않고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갈등이 풀리기를 바라고 갈증이 시원하게 되기를 바라면서 사는 게 인생이죠. 하루하루 갈등과 갈증 가운데 사는 인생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아멘이죠. 제가 이렇게 예수님 말씀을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을 선포할 때를 제 자신을 이렇게 보면요, 제 배에서 생수의 강이 솟구쳐 흐르고 있구나. <laughs> 아멘이죠. <laughs> 그런 거 늘 체험을 하거든요. 제가 한 20년 동안 담임 목회하면서 한 10,000번 정도 설교를 했는데, 여하튼 이렇게 앉아서 설교할 때는 마음이 편안하고 머리가 잘 움직인다고 할까요? <laughs> 그리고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체험을 하게 되는데, 서서 할 때는 이게 아무래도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앉아서 이렇게 설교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럴 때마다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구나, 솟구치는구나, 성령이 내게 임하셨구나. 아멘. 믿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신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 성령이 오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배에서, 배 심령 깊은 곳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요한복음 4장에서도 이 물을 마시는 자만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토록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속에서 영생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같은 말씀이죠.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믿고 예수님 말씀이 그 속에 심겨져 있으면 그 예수님 말씀이 언제든지 샘솟는 그런 그 체험, 생수의 강물처럼 막 흘러넘치는 그런 그 삶이 체험적으로 누려진다고 할까요? 누구에게요? 예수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한복음 8장 요절은 이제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사람들이 막 돌로 치려고 할 때 주님께서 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laughs> 이 말씀은 불신자들도 다 하는 말씀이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야, 너희들 아무도 비판하지 말아라. 정죄하지 말아라. 그 말씀과 일맥상통한다 할까요? 참 요한복음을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은 공관복음, 마태마가 누가복음에 없는 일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이 공관복음이 다 기록된 뒤에 요한복음이 마지막으로 기록됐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공관복음을 다 참고를 했다고 할까 보고 여기 빠진 것들을 내가 써야 되겠다 하면서 요한복음을 쓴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너무나 참 그 통쾌한 말씀이면서 아멘 맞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예수님, 우리 죄값을 다 치러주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말씀 가운데 하나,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씀이 바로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 세상 살아가면서 아무도 정죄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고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아무도 이제 다 돌을 내려놓고 가버렸잖아요. 그랬을 때 주님께서 그 여인에게 야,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 어디 있느냐? 없나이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 요한복음의 5장 38년 된 병자한테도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 여인에게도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요한복음에서 구체적으로 죄가 뭐고 악이 뭐고는 말씀을 안 하셨지만은 결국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믿고 주님과 같이 사랑의 삶을 실천하는 것이 선이다, 의다. 그 반대 사람들을 미워하고 그 저주하고 하는 것은 죄악이다. 이런 걸 큰 흐름이 그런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선한 삶을 생생하게 살아야 될 건가는 이제 공관복음에 보면 너희들 작은 일에 충성된 큰 일에 충성되다. 지극히 작은 자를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자가 복이 있다. 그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 구체적으로 선한 일이 뭔지를 말씀하셨는데요. 요한복음에서는 하여튼 그 흐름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8장 12절에 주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이 있었고 말씀 안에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다 그랬는데 8장 12절 이 정도로 <laughs> 외워야 돼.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아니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이죠. 그 다음 8장 29절 주님께서 또 뭐라고 하셨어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이죠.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예수님, 하나님의 그 뜻을 다 사람들에게 낱낱이 깨우쳐 주시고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해 나가신 예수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 홀로 두지 않고 어떻게 했다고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이죠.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 8장 31, 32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말 속에 살 정도가 돼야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이 요한복음 말씀의 복음이라고 할 정도로 예수님 말씀, 진리 말씀을 강조하고 진리 말씀 속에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5장에서는 너희 속에 내 말이 있지 않는 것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다. 그러시고 우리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될 것을 강조하셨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할 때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자유케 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여러분요, 죄를 범하면 죄의 종이 되는 거 아세요? 예? 죄의 영향력이 그 사람을 장악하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끌고 가는 겁니다.
우리가 인류가 원죄를 졌고 또 자범죄를 졌기 때문에 죄의 종으로 비참하게 살아가는 건데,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을 깨닫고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우리가 종이 아닌데요. 왜 우리를 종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주님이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그러고 나서 말씀하시기를, 야, 너희 속에 내 말이 있을 곳이 없으니 너희가 나를 죽이려는구나. 이게 무서운 얘기입니다. 예수님 말씀이 그 속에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수님을 죽이려 들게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예수님을 못 죽여서 전전긍긍하고 있다 할까요? 그런 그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보고 너희 속에 내 말이 있을 곳이 없으니 나를 죽이라는구나. 한탄하시고, 그리고 나서 너희들, 너희 아비는 마귀가 아니냐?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고 그 속에 진리가 없고 거짓이 충만하니까 말할 때마다 거짓을 말하니 거짓의 아비가 아니냐? 요한복음 8장 44절. 이거 참 그 주님께서 신랄하게 적나라하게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셨어요? 야, 너희들은 마귀 새끼가 아니냐? 너희들 마귀 자식이다. 너희 아비 마귀의 일을 너희도 행한다. 마귀의 일은 처음부터 살인한 자다. 그렇게 그러니까 마귀가 처음부터 살인한 자니까 나를 죽이려 드는, 너희가 나를 죽이려 드는 거 아니냐? 그리고 너희 속에 진리가 가득하니, 거짓이 가득하니 진리를 받아들일 생각을 못하는구나. 그렇게 책망하면서 이 사탄 마귀와 마귀를 따라다니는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의 아이덴티티, 정체를 신랄하게 적나라하게 고발하시는 그와 같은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예수님 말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빛의 말씀, 사랑의 말씀을 늘 정말로 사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마음에 새기고 늘 말씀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실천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영생 천국의 자유를 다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